안녕하십니까. 성주교육뉴스 백지원입니다. 명인중학교는 지난 5월 16일부터 3일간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기획한 이색 수학여행, 사제동행 꽃길 프로젝트 자유롭게 떠나는 서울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명인중 1, 2, 3학년 학생들은 한 달 동안 3개 조를 구성해 조별로 주제를 정해 수학여행을 준비하고 계획에 따라 자유롭게 수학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각 조별로 역사박물관, 세종문화회관과 경복궁, 창경궁 등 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이해를 넓혔고 N서울타워와 청계천 등 서울에 위치한 랜드마크를 둘러보고 장소의 특이성과 공간적 배치의 우수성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여행을 다녀온 한 학생은 단순히 관광이 아닌 몸과 마음으로 직접 느끼며 지식을 습득하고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수학여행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성주교육지원청은 지난 23일 제47회 전국소년체육대회 출전선수 결단식을 개최했습니다. 5월 26일부터 29일까지 충청북도에서 이루어진 제47회 전국소년체육대회에 관내 초중학생 태권도부, 성주여중 하키부가 참여했습니다. 김석윤 교육장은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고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해 성주체육인의 기상을 펼쳐주길 바란다고 말했고, 2018년 세계 청소년 국가대표 선수로 발탁된 성주여중 강미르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둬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성주를 빛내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대가초등학교는 지난 18일과 19일 양일간 교정에서 전교생과 가족들과 함께하는 한마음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진로교육 운영의 특색을 살려 SW 체험 부스와 진로 체험 부스를 설치해 체험활동을 할 수 있도록 했고, 입영선사와 함께 한마음 캠프를 시작했습니다. 이어 레크레이션을 통해 노래자랑, 캠프파이어, 촛불의식 등 1박 2일 동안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이어져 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성주중학교는 베트남 9.15 자쌍 초중학생들과 지난 17일과 18일 상호 방문형 국제교류 초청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17일에는 양국 학생들 간의 친선 축구 경기를 하고 성주 생명문화축제를 함께 즐겼습니다. 특히 자쌍 학생들은 방문 기간 동안 성주중학교의 홈스테이 학생 가정에서 숙식을 하면서 한국의 가정문화를 체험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드론 수업과 학생들이 함께 김밥을 만들어 보며 공동체 의식을 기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륜중학교는 4차 산업혁명 관련 진로체험 일환으로 드론 동아리를 운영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륜중학교에서는 평소 드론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 고인돌 동아리에 가입해 매월 2번 전문 강사와 함께하는 드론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담당 교사 지도하에 점심시간에도 자유롭게 드론을 조종해보며 꾸준히 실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업에 참가한 한 학생은 드론을 실제로 조종해 하늘에 날려보니 내가 비행기 조종사가 된 기분이 들면서 정말 즐겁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월항초등학교는 지난달 23일 학부모 초청 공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공개 수업은 보건 및 특수교육 그리고 담임교사 수업을 공개해 학부모들은 자녀의 학습 태도와 생활 모습을 볼 수 있는 계기가 됐고 교사들은 학부모에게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특히 공개 수업 후 반성의 시간을 통해 수업에서 부족했거나 아쉬웠던 점들에 대한 의견을 나누면서 앞으로 더 좋은 수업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대학 입시 수험생들에게 중요한 6월 평가원 모의고사가 다가왔습니다. 실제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이 모의고사 문제를 출제하고 또 재수생들이 모두 참여하는 6월 모의평가는 올해 수능 난이도와 출제 경향을 확인할 수 있고 전국에서 본인의 위치가 어디인지 파악할 수 있어 입시 전략을 계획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아주 중요한 시험입니다. 연습을 실전처럼, 실제 수능처럼 잘 준비해서 평가원 모의고사 기회를 잘 활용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